용인 수지구 구축 요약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미 경기도 동남권 흐름은 수차례 말씀드렸으니 패스할게요. 새로 추가한 다코스는 수원의 화프, 의왕의 엘센트로, 그리고 수지의 롯데캐슬 골드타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지티엑스에이 쪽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은 경기도 동남권 보고서 가장 많이 작성했고요. 네, 올해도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 네, 수지구 이 포은대로 아래쪽에 구축단지들, 진산, 그리고 송화, 만현, 상현마을이 있고요. 이 건너편 산으로 넘어가면 솔매마을도 있습니다. 이중 대단지들을 돌며 동향을 체크했고, 대단지는, 어, 대상지는 래미안 오 단지, 육 단지, 성원 일, 이 차, 일 단지 롯데, 구 단지 엘지, 그리고 쌍용 에이비씨, 그리고 성원 삼 단지입니다. 어, 그리고 솔매마을 성호, 그리고 이편한도 방문했고요. 자, 이 일대 최대 호재는 이제 다름이 아니라 롯데캐슬 골드파크죠. 팔사가 십일억 칠천까지 거래되고, 이제 호가가 구구 타입 호가가 십억 오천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호가만으로는 서울의 마용성, 고덕 신길, 그리고 초기 재건축 목동, 그리고 수평이동이 가능하고요. 어, 근데 이쪽을 보니까 이 골드파크의 반값도 되지 않는다면서 작년 십일월, 십이월 실수요자와 투자자들이 대거 유입되며 출해 매물들 거의 소진되었고, 덕분에 호가도 껑충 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대부분 단지에선 거래가 계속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 호재라 삼을 수 있는, 볼 수 있는 것은 예, 롯데마트 일반 분양이죠. 또한 플랫폼 시티도 있습니다. 어, 십팔 년차 구축인 오 단지가 칠억을 돌파했으니까 최소 팔억 어, 분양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하튼 분양가랑 경쟁률 나오면 인근 단지들은 네, 그에 맞춰서 호가를 더 올릴 수 있겠죠. 어, 다음으로 예, 플랫폼시티 경우 예, 이 수지구에서 이 기흥구의 플랫폼시티와 지티엑스에이, 용인역 호재를 노리고자 하니까, 그런데 이쪽으로 넘어가는 길이 제한적입니다. 이게 무지하게 막히시는 건 아시죠? 그렇다고 해서 예, 이 롯데와 성원 사이에 이 차선 차도가 있는데 어, 퇴근길에 지나가 보니까 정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이제 추가도로, 예, 이쪽으로도 그리고 이쪽으로도 추가도로 개설을 하고자 하는데 당연히 난관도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반대를 하시겠죠. 예전에서는 이쪽에 반대를 했는데 이런 호재가 생기니까 이제 예, 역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에 뭐 아이씨도 하나 생긴다는 얘기가 있고요. 어, 오늘은 현장 사진 보면서 단지 설명 간단히 하고 다음으로 현장 동향, 호재, 투자 검토 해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단지별 배치도 보면서 현장 추천 후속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